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사도 요한은 이 요한일서를 마무리하면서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얼마나 안전하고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얼마나 끝까지 지키시는지를 확신시켜주고 있는데요. 십팔 절 한번 보시면 이제 상반절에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이 말씀을 우리가 전에 몇 차례 살펴본 바가 있는데, 이것은 거듭난 이후에 우리가 죄를 전혀 짓지 않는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요한일서 일 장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이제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일 장 팔 절 구 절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는 바는 우리는 죄를 지을 수 있는 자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를 속이고 우리 안에 진리가 없는 거다. 그러나 너희가 죄를 짓지만 그 죄를 고백하면 신실하신 주님께서는 그 죄를 또 우리가 지은 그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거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어지는 요한일서 이 장 일 절과 이 절도 우리에게 동일한 사실을 알려주는데요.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그래서 또 동일하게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이 서신을 쓴 것이 우리로 하여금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지 않도록 이 서신을 쓰지만, 그럼에도 누가 죄를 범하여도 너희 앞에 대언자가 있다. 그리고 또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신 분이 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신데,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죄를 지을지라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회개하면 그가 신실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속하여 주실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로 넘어오면 이 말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죄를 짓지 않는다, 범하지 않는다 라는 말은 그 진짜 거듭난 사람은 회개 없이 죄를 계속 짓지 않는다는 거죠. 계속 죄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고, 물론 우리가 죄를 짓고 영적으로 실패하지만 진짜 거듭난 사람이라 하면 그는 곧바로 회개하게 되고 언제든지 그리스도로부터 죄 용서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을 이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로 이에스브이라는 영어 성경이 이 부분을 어떻게 번역을 해놨냐면, 그 하나님으로부터 거듭난 자는 죄를 계속 짓지 않는다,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거죠. 그래서 어찌됐든 우리는 음 이렇게 죄를 지을지라도 곧바로 회개하고 죄 가운데 계속 거하지 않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계속 죄를 지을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인가? 성경은 이에 대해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이것은 우리가 뭔가 믿음이 좋기 때문도 아니고 훌륭하기 때문도 아닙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 십팔 절 후반절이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그 읽어드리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말씀하고 그 이유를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즉 우리가 죄를 지을지라도 곧바로 회개할 수 있고, 또 그 죄 가운데 계속 머물지 않고 어찌됐든 그 죄로부터 돌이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쓰게 되는 이유 자체가 우리의 믿음이 뭔가 좋거나 혹은 우리가 영적으로 훌륭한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우리를 끊임없이 보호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죄를 지어도 곧바로 회개할 수 있고 죄에서 돌이킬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애쓸 수가 있다고 이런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중요한 그 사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늘 지켜주신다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영적으로 보호해 주시고 심지어 악한 자가 손대지 못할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는 늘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종종 마치 이것이 우리 홀로 하는 것이고 또 우리의 힘으로만 신앙생활을 한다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지만 이제 그렇지 않죠. 우리가 자주 죄를 짓고 또 실패했을 때 회개할 수 있는 이유, 그리고 그 죄에서 돌이켜서 부족하나마 죄와 싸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쓸 수 있는 이유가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은혜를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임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특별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예수님은 심지어 그 악한 영이 우리를 뭔가 손대지 못하고 조금도 해하지 못하도록 그 정도까지 우리를 지켜주신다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좀 두려움을 가진 적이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 악한 영들이 나를 공격해서 나를 쓰러뜨리고 영적인 깊은 나락으로 떨어지게 해서 그 심지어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떨어뜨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두려움들이 그 우리의 삶에 좀 그 몇 차례 어느 순간 그 들기도 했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오늘 그 이 말씀에 따르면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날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악한 영들이 우리를 시시각각 노리고 영적으로 공격하는 것도 맞지만, 그러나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늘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악한 영이 아무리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그 악한 영이 우리에게 손대지 못할 정도로 조금도 해를 가할 수 없을 정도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완벽하게 이렇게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뭔가 그 사탄과 악한 영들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된, 되거나 혹은 그 우리가 가졌던 그 구원이 뭔가 그 취소되고 없어지는 것과 같은 그런 두려움들을 결코 그 가, 가질 수 없고 가질 필요도 없다는 것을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한 성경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도 보게 되는 거지만 그리스도는 우리를 그분의 몸의 지체로 삼으셨다 말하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후반절에 보면 우리를 그분의 몸의 지체뿐만 아니라 신부로 삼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 세상에서 한 사람이 자기가 사랑하는 자신의 지체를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 제차, 그 지체가 뭔가 그 위험에 처해 있을 때, 그리고 그 뭔가 파멸의 위기 가운데 있을 때에 자신이 그, 그렇게 사랑하는 지체를 그 쉽게 포기하는 일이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고 어찌됐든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지체를 지키는 것이 모든 사람들이 당연히 하는 일이지 않겠습니까? 또한 그 자신의 신부도 마찬가지죠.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는 신부가 위험에 처해 있을 때, 그 파멸을 당할 위기 가운데 있을 때에 그것을 방관하거나 혹은 뭐 내버려 두거나 이제 포기하거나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잖아요. 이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분의 지체라고 하셨다면, 그리고 그분을 그분의 신부로 삼으셨다면 똑같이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어떤 파멸의 위기에 있을 때 결코 우리를 버리시는 법이 없고 끝까지 우리를 지키실 거고, 그리고 우리는 그로 인해서 영원히 안전을 보장받고 그 이 세상에 어떤 것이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영원토록 그 그리스도 안에서 안전하다라는 그런 확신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사도 요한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함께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이렇게 마지막으로 권면을 하죠. 우리가 계속 그 보는 것처럼 성경에서 이 우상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뭔가를 깎아 만든 신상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이 우상이라는 것은 그 이제 간단하게 정의를 하자면 우리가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가치와 의미와 정체성의 근거로서 삼는 그 모든 것을 가리켜서 성경 우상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그 사람들은 자신의 우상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만 얻는다면, 이것만 내가 이룰 수가 있다면 내 인생은 진정으로 가치 있어질 거야. 내 인생은 진정으로 의미 있어질 거야. 내 인생은 진정으로 행복해질 거고 나는 진정한 만족을 얻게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그 어떤 것이 바로 우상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를 바꿔 말하면 또 사람들은 그 우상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것이 없다면 내 인생은 아무 의미가 없어. 이것이 없다면 내 인생은 가치가 없고, 이것이 없다면 내 인생은 실패한 거나 다름없고 나는 불행해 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의 인생의 궁극적인 의미와 가치와 정체성의 근거로 삼기 때문에 그 우상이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그 우상을 우리는 가장 기뻐하게 되고 가장 사랑하게 되고 가장 원하게 되고 그 우상을 얻을 수만 있다면, 그 우상에게 인정받을 수 있다면 우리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 이게 이제 그 우상이지 않습니까? 근데 원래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누구에게 드려야 될 것입니까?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분으로, 우리의 최고의 가치로, 우리의 존재의 의미로, 우리의 정체성의 근거로, 우리의 진정한 행복과 만족으로 여기고, 그분이 우리의 최고이자 최선이자 그 최고의 영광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예배하고 기뻐하고 사랑하고 그분을 섬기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마치 하나님처럼 대할 때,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것에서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들을 얻을 수 있다 생각할 때 우리는 그것을 그 예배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성경이 말하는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상은 우리의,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돈이 될 수도 있고요. 또 나의 커리어에서의 어떤 성공이 될 수도 있고요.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이 될 수도 있고요. 혹은 삶의 어떤 안락과 평안함이 될 수도 있고요. 심지어 자신의 배우자나 자녀도 자기의 우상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 사도 요한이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권면하는 바는 너희가 이 우상으로부터 너희 자신을 멀리해라. 그리고 이 우상으로부터 너희 자신을 지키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왜 그럴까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우리가 원하는 것을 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이 모든 것들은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해 줄 수도 없고, 우리를 어떤 그 어떤 자격 없이 그렇게 값없이 받아주지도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져다 주거나 가치를 가져다 주거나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행복과 만족을 결코 가져다 줄 수 없고, 성경이 말하는 바는 우상은 우리를 종노릇하게 만듭니다. 우리를 자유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예를 들어 볼까요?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만 얻으면 내 인생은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고 진정으로 만족하게 되고 행복하게 되지만, 이것이 없다면 나는 의미도 없고 가치도 없고 아무것도 아니고 실패한 인생이고 불행한 인생일 뿐이야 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우상에게 인정받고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값없이 사랑해 주는 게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 우상이 원하는 것에 이르러야지만 그 우상에게 인정을 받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가 있을 텐데, 그럴 때는 사실 한순간이고 끊임없이 우상은 자신에게 그렇게 종노릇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끝이 없는 거죠. 돈도 그렇고 성공도 그렇고 그리고 지위도 그렇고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도 그렇고, 한때는 그 모든 것들을 소유하고 얻을 시기가 있지만 그것들을 잃어버릴 때는 우리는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고, 그래서 자유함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그 우상이 속박된 삶을 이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분만이 우리를 진정으로 자유하게 할까요? 그리고 어떤 분만이 우리를 정말 아무런 자격도 요구하지 않지 값없이 은혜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받아주실까요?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그런 사랑과 은혜와 또 우리를 온전히 받아주시는 것이 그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사도 요한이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권면하는 바는 바로 이 모든 거짓신들, 우리를 종노릇하게 하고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끝, 끝없이 그런 불만족 가운데 살게 만드는 이 우상으로부터 너희를 멀리하고 우리 자신을 지키고 그것으로부터 승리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이제 새해 첫 주를 보내고 있고 또 음, 새해 첫 금요 기도회인데 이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 동안 정말 우리의 참되신 하나님, 우리를 아무 조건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늘 은혜로 대해주시고 우리는 자격이 없지만 오늘 말씀과 같이 끊이, 끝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를 선대해 주시고 아무것도 없는 우리를 가장 높여주시는 이 하나님만을 우리가 예배하고 즐거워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이 하나님과의 교제가 더욱더 깊어지고 그 교제 가운데 우리가 과거에는 누리지 못했던 그 기쁨과 또 평안함과 또 영적인 행복을 한 해 동안 풍성하게 누리는 그런 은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